안녕하세요. 시골에서 뭐 하지? 오늘은 봄나들이 시즌에 산책길 아주 흔하게 만나는 열 가지 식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조금 다른 것은 있겠지만 아마 비슷할 겁니다. 그 중에 제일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개망초가 아닐까요? 전국 어디서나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이 바로 이 개망초죠. 꽃을 보시면 아마 금방 다 알아보실 겁니다. 꽃은 이렇게 정말 예쁘지만 이름에서도 그 뉘앙스를 조금 느껴볼 수 있는 것처럼 정말 망할 놈의 잡초라고 하는 그 이름에 걸맞게 생명력도 강하고 봄철 산책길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개망초입니다. 아무리 뽑아도 뽑아도 끊임없이 나오는 게 이 개망초인데요. 그래도 꽃말은 참 그 의미가 깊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멀리 있는 사람은 가까이 다가오게 해준다 라고 하는 이런 꽃말을 갖고 있으니까 참 예쁘죠, 꽃말이. 그 꽃 모양을 따라서 계란꽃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 잎 모양을 따라서 담배나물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개망초 나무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지금 한참 꽃대가 올라오기 전에 채취해서 나물로 해먹기가 딱 좋은 그런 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속속이 풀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참 얼핏 보면 냉이 많이 닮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속속이 풀을 냉이로 착각하고서 캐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뭐 특별한 독성이 많지 않기 때문에 냉이와 같이 먹는다고 해서 뭐 해로울 거야 없겠죠. 모양이 냉이하고 참 비슷해서 그런가요? 간냉이라고도 이렇게 부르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면 지금 보이는 저것은 냉이죠. 그리고 지금 다시 옆에 속속이 풀이 보이는데요. 잘 보시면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그러나 처음 보는 사람들은 아마 그게 그거 같다고 생각이 들지는 않을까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모습은 냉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 속속이 풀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라고 제가 둘이 같이 있는 것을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의외로 이 속속이풀은 해독작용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기도 하는데요. 만성 간염에 효능이 있다고 알려지긴 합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이러한 나물이나 약초들에 관심을 지나치게 갖는 것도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거기 너무 집착하는 것도 좀 그렇죠. 과학의 발달로 좋은 약들이 많이 발명이 되었으니까요. 너무 이런 데 집착하지 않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 지칭개도 봄철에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아마 냉이를 캐러 나가신 경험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그 냉이 주변에는 항상 이런 지칭개가 있죠. 꽃도 제법 예쁩니다. 마치 엉겅퀴꽃 비슷한데요. 이 지칭개는 좀 매운맛이 나기 때문에 먹을 때는 그냥 바로 데쳐 먹긴 좀 그렇고요. 쓴맛을 잘 제거해서 먹을 필요가 있죠. 차가운 성질에서 아무래도 소염작용으로 많이 알려진 게 바로 이 지칭개입니다. 봄철 이 달맞이꽃처럼 또 흔한 게 없겠죠. 왜냐하면 이게 겨울에 추운 추위도 아주 잘 이겨내고 봄철이면 이렇게 아주 싱싱하게 자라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달맞이꽃은 이름 그대로 밤에 피는 꽃이죠. 저녁이 되면 피었다가 아침 해가 뜨면 그 꽃이 져버리기 때문에 서양에서는 저녁에 피는 최고의 아름다운 장미라고 해서 Evening Primrose라고도 하거나 Sundrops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달맞이꽃은 의외로 실생활에 많이 활용되어지죠. 달맞이꽃 기름도 유명하지만 뭐 감기로 열이 나고 목에 통증이 있을 때 뿌리를 달여서 복용하면 좋다고 그렇게 알려진 그런 효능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달맞이꽃입니다. 네, 이 꽃다지도 아마 개망초 못지않게 봄철이면 가장 흔하고 많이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꽃다지인데요. 노란 꽃이 예쁘기도 하지만 나름대로 나물로도 인기가 있고 약용으로도 많이 선호하는 그런 봄나물이기도 합니다. 별로 쓴맛이 없기 때문에 채취해서 살짝 데치면 되죠. 지금은 아마 꽃이 많이 피었기 때문에 나물로 먹기는 조금 늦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정말 이것은 이른 봄, 일찌감치 채취하지 않으면 제일 먼저 꽃이 피어서 쉬어버립니다. 아무튼 봄철 제일 흔한 꽃 하면 이 꽃다지 빼놓을 수 없죠. 꽃 하나하나는 작지만 군락을 이루면 아주 노랗게 의외로 보기가 좋습니다. 멀리서 보아도 보기가 좋고요. 꽃다지가 노란 꽃을 피우면 바로 그 뒤를 이어서 또 파란 꽃을 피우는 이 꽃마리야말로 또 시즌이 되었네요. 어디를 가든지 이제 아마 어마어마하게 많이 분포되어져 있어서 그야말로 발에 채이는 게 꽃마리가 될 겁니다. 꽃봉오리가 돌돌 말려 나오는 모양에서 비롯된 그 이름이라고 하죠. 그런데 너무 꽃이 작다 보니까 의외로 그냥 지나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가까이서 다가보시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작고 파란 꽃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꽃은 작지만 갖출 것은 모두 갖춘 완전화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꽃이 바로 이 꽃마리입니다. 네, 또 한 가지 흔한 것이 바로 이 소리쟁이 또는 소루쟁이라고 알려진 이 식물인데요. 의외로 참 많습니다. 길 가다 보면 너무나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인데 사람들이 그렇게 또 관심을 갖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게 뭐지 하고 그냥 지나치는 그런 것이기도 하죠. 식용보다는 오히려 이 소리쟁이는 약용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나물로 드시는 분도 제가 봤습니다만 의외로 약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부작용이 좀 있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도 있어요. 그래서 먹으려면 먹기 위해서도 나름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칠 필요가 있죠. 그리고 이 녀석이 워낙 뿌리가 깊기 때문에 퇴치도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풀을 매도 그 다음에 하면 다시 그 자리에서 저렇게 솟아나오는 것은 뭐 감당할 길이 없을 정도니까요. 뽀리뱅이는 제가 전에 몇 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만 의외로 봄철 아주 흔하게 그리고 자주 볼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죠. 냉이를 캐다가 이 뽀리뱅이가 냉인가 해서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이 뽀리뱅이를 냉이로 잘못 알고 캐는 경우들이 많죠. 그런데 기록에 보면 옛날 춘공기에 아주 요긴하게 먹던 그런 봄나물이라고 하는 기록을 보면 의외로 냉이하고 함께 먹어도 나쁠 것은 없을 것 같아요. 고들빼기처럼 다만 쓴맛이 좀 있기 때문에 데쳐서 그 쓴맛을 우려내야 될 필요가 있겠죠. 무치거나 아니면 된장국에 넣어도 일품이라고 하는 그런 경험담들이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먹어보진 못했고요. 꽃대가 아주 길게 자라서 그 꽃대 끝에 저렇게 노란 꽃을 피웁니다. 참 예쁘죠? 그것도 꽃이 한 송이가 아니고요. 저렇게 여러 개가 같이 뭉쳐서 피거든요. 마지막으로 쇠별꽃입니다. 전에 제가 한번 영상에 낮에 뜨는 별, 땅 위에 뜨는 별 이런 제목으로 한번 올려본 적이 있는데요. 의외로 지금 봄 시즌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디서든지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인데 의외로 사람들이 크게 관심을 갖지 않는 것도 사실이죠. 그 별꽃 자체가 큰 것이 아니니까요. 영어로는 이름이 치킨위드라고 이렇게 부르는 그런 이름이 붙은 것처럼 의외로 이것을 닭들이 좋아한다고 그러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닭들에게 이것을 줘본 경험은 없습니다. 만약에 나물로 드실 생각이 있다고 한다면 지금 이 시즌이 아주 적절한 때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봄 산책길에 흔하게 마주치는 열 가지 식물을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뭐 이 밖에도 많이 있겠지만 또 기회가 닿는 대로 다른 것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혹시라도 이런 것들이 옆에 있으면 관심을 한번 가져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